상대는 한 사람만이 아니야.
그래, 우리 전부랑 싸우자.
그렇게 나오신다. 그렇다면 얘들아, 니들이 상대해 주거라.
괜찮겠냐? 여기 아주 무서운 게 있는데.
헐, 다들 엄청 재밌어 보이지?
짱구야, 빨리 우리 풀어줘.
이런 이런, 다들 서두르면 못 써. 우리 다 함께 힘을 합쳐 싸우자. 독립 방범대 초강력 슈퍼 드라구르기 공격!
이겼어!
철수야, 유리야, 우니야, 괜찮니?
이 원숭이 녀석들!
이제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.
각오한 게 좋을걸?
감히 인간을 총부리 더 뿌렸겠다. 저 녀석들을 해치우자.